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니나입니다. 미국인들이 짜증 폭발하는 말로 꼽은 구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그 단어. 설문조사에 응한 미국인 삼십팔 퍼센트나 이 단어를 들었을 때 정말 파워 짜증이 난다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. 바로 whatever입니다. Whatever. 뜻은 한국어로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러든지 어쩌라고, 내가 뭔 상관이야? 아 몰라, 아무거나, 그러시든가요, 그러든가 말든가 등등 상황에 따라 해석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요. 근데 들어보면 대부분 다 부정적인 뜻으로 해석되죠? 이 단어 whatever의 사전적인 의미로는 누군가가 뭘 하거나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결과는 어차피 같은 것이니까 뭐 상관 안 해, 뭐 신경 안 써 라고 말할 때 쓴다고 해요. 그냥 포기하듯이 무심하게 말하는 이 단어는 상황에 따라서 상대방의 화를 돋구는 파워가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단어를 쓸 때 또 주로 같이 해주는 제스처가 있어요. 어깨를 이렇게 들썩 해주면서 손도 이렇게 같이 whatever, whatever, whatever. 화가 두 배쯤은 더 날 것 같죠? 제가 상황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매들 간의 대화에서 I'm gonna tell mom that you took her new bag. 언니가 엄마 새 가방 가져갔다고 다 말할 거다. Whatever. 그러든가 말든가. Babe, I told you so many times to clean your shoes before you put it away. 자기야, 신발 넣기 전에 닦고 넣으라고 벌써 몇 번째 말해. Oh, I'm so tired right now. My legs are dying. 아, 나 지금 너무 피곤해. 다리가 지금 너무 아파. Whatever, clean your shoes now. 아, 몰라. 어쩌라고. 그냥 지금 닦아. Hey, you wanna hear what happened last night? I was at the bar having some wine by myself, and this hot-looking man came up to me and said I was the most beautiful girl he's ever seen. Then you know what? He invited me to his V I P table, and he drove me home. And you know what car he's driving? 야, 야, 어젯밤에 무슨 일 있었는지 들어볼래? 어제 어떤 바에서 혼자 와인을 마시고 있었는데 어떤 진짜 잘생긴 남자가 나한테 오더니 자기가 봤던 여자 중에 내가 제일 예쁘다고 하더라? 그러더니 자기 브이아이피 테이블로 초대했어. 그리고 걔가 나 집에 데려다 줬는데 걔 차가 뭔지 알아? 아, whatever. 아, 뭔 상관이야. 이렇게 제가 든 예시 상황에서는 좀 whatever가 유용하게 쓰였던 상황인데 약간 이렇게 나를 놀리거나 아니면 좀 짜증나는 상황, 어, 신경 쓰고 싶지 않은 상황에 쓸 수 있는 표현, 아주 적절한 표현이었는데요. 그치만 또 어떤 상황에서는 상대를 좀 언짢게 만들 수 있는 단어이기도 해요. 약간 성의가 없어 보이잖아요. 그 상황이 뭔지는 제가 지금 할 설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Whatever는 어, 아무거나 라는 뜻도 있어요. 아무거나가 왜 기분 나쁜 말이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 누가 뭐 먹을까요? 이랬는데 나는 막 기분 나쁘라고 한 게 아니라 정말 아무거나 괜찮아서 아무거나요 라는 뜻으로 whatever 이렇게 말했는데 뭐가 이게 왜 기분이 나빠? 이럴 수 있잖아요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영어권 나라, 뭐 캐나다나 미국에서는 어떤 누군가가 What should we eat? What do you wanna eat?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뭐 먹을래? 대답을 whatever 이래버리면 상대방 쪽에서는 아, 제가 별로 먹고 싶지 않은가 보다. 아, 기분이 좀 나쁜가? 이렇게 돼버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정말 어, 아무거나 괜찮아 라는 이제 배려하는 말로 하고 싶다면 anything is great.
Anything is good 이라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또 격식 없고 이제 친하고 가까운 사이에서는 장난식으로도 뭐 쓸 수 있는 말이기도 하니까 또 이 단어를 쓰는 것에 있어서 너무 큰 두려움은 느끼지 마시고요. 오늘도 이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안녕.